네, 오늘 날이 좀 오후에 흐렸네요. 그래서 잠시 또 강을 인근에 볼 일이 있어 나오면서 들려봅니다. 청태도 많이 다시 끼었어요. 한 달 전에 비 왔을 때는 싹 쓸려가서 정말 우리 낚시인들에게 굉장히 환영이 되는 강이었는데 지금도 환영하고 있지만 조금은 불편함이 주어져서 좀 싫어질 수도 있겠지만 좋아하시길 바래요. <laughs> 떠다니는 청태가 아이고, 아이고, 많이 생겼고 밑에도 또 청태가 있어서 불편함이 주어지는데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 어? 청태가 안 보이는데? <laughs> 그래요. 뚝방길로 잠시 달려보는데 양쪽에 나무가 너무 많이 우거져서 아름다운 우리 강가를 또 보기가 힘드네요. 그래도 짠 보여집니다. 평일이라 아무도 없어요. 여기도 또 누가 내려가던 포인트가 있네. 군위 위천 차박이 가능한 포인트예요. 저 위로 전부 여러분을 대환영하고 있는 장소이죠. 저도 손님 안내를 조금 많이 하긴 합니다. 그리고 나무가 너무 많이 우거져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게 좀 아쉬움이 많아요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비가 내리나 볼까? 저녁이 되니 바람이 많이 불고 가끔 선선해지긴 한데 오, 보인다. 좀 보셔요. 직접 보시면 더 화려한 풍경을 볼 수가 있죠. 이곳은 늘 손님들이 많이 찾는 곳이에요. 고기가 나오든 안 나오든 차박이 가능하고 풍경이 좋고 뭐 대물나라에서 10분밖에 안 걸리고 여건도 좋고 나올 땐 덩어리도 나오고 짠챙이도 나오고. 오, 좋다. 우와, 너무 좋다. 아무도 없네. 저 건너편 이쪽 편. 우와, 너무 낚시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생길 듯 합니다. 좀 더 가볼까요? 네, 오늘 6시에 퇴근해가지고 좀 일찍 퇴근해서 둘러봅니다. 아, 풀들이 자꾸 가려서 불편해서. 이제 구름도 다 가고 있어요. 시원한 가을바람이 가을을 재촉합니다. 근데 낮 기온은 아직 35도라서 오늘까지 더웠거든요. 오늘 8월 26일. 와, 꿀자리가 보입니다. 저 건너편이 가장 꿀자리인데. 각자 뭐 자기가 잡은 붕어 자리가 꿀자리 아니겠어요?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자리가 다 꿀이에요, 꿀. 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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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너무 좋다. 손님들이 또 여기 많이 낚시를 할 때는 또 주절주절 하면서 가기가 좀 불편하죠. 손님들이 방해가 될까 싶어. 조용한 월요일을 선택해서 한번 들러봐요. 네, 오, 너무 아름답다. 어쩜 한 분도 안 계실까 오늘? 네, 군위 위천 차박 가능한 곳, 캠핑 가능한 곳을 보고 갑니다.